안녕 친구들, 엔조이 피아노의 킨이에요. 오늘은 도의 자리를 복습할 거예요. 그럼 삼십사 번 계이름을 봐볼까요? 오른손과 왼손 도자리를 찾아주세요. 이번엔 저희가 해볼게요. 주먹손 짠! 오늘의 숙제는 삼십오, 삼십구예요. 삼십구 번은 크레센도, 데크레센도가 나와요. 크레센도는 점점 크게, 크레센도는 점점 작게. 악보의 그림을 보고 표현해보세요. 크레센도와 데크레센도를 지켜 두 손으로 쳐볼게요. 두 손이 잘 되나요? 그럼 악보대로 연습해주세요. 도의 자리가 끝나면 솔의 자리도 연습해주세요. 연습 많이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